5년 만에 돌아왔다. 빠밤. 겨울왕국 시즌2.
여보세요. 아이고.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볼 수 있을까요?
예상 당신이 쉬를 참지 못하면 엄청난 민폐를 끼치게 될 수도 있다는 무서운 사실.
프로모션 안 돼요. 그러면 중간에 나가서 다시는 안 올 거예요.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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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구분다리의 숨은 맛집이랍니다. 숨진 않았어요. 바로 3층에 있어서 잘 보입니다. 장인 닭갈비, 장인 닭갈비. 맛있게 먹겠습니다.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이번에 그 노래 아니에요.
Okay, bye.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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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 10,000원짜리밖에 없는데?
<laughs> 이거 진짜 애기들이 찍는 거 아니야?
야, 5,000원이래.
5,000원이야.
1,000원권만 사용된대. 저기서 바꿔가야 돼.
안 된대요. 잔돈이 없대.
찍을 거 아니야? 안 찍을 거야 말 거야?
딸기가 좋아. 찍을 거예요, 말 거예요? 안 찍을 거예요? 정말이에요? 지금 바꾸러 갔는데 돈? 돈 못 바꿨나?
내가 봤을 때 이 동네 다.
동네는 잔돈 안 키우나 봐.
행복해 보이네요.
여름이 좋아. 5년 만에 돌아왔다. 빠밤. 겨울왕국 시즌2. 시네마 톡톡톡.
시네마톡에
하정.
해주.
나도 강. <laughs>
벌써 개봉 3일 만에 300만 돌파를 앞두고 있고요. 빠밤.
여름이 오면 과연 어떨까 상상해보곤 해요. 아.
한스 왕자의 침략에 맞서 제국을 지켜낸 엘사와 안나가 이번에는 무슨 시련이 있어서 5년 만에 돌아온 걸까요? 스벤!
글쎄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나요?
정말 궁금한데요. 이 포스터로 봐서는 굉장히 갈등이 많았던 걸로 보여요. 엘사와 안나가
그러면은 시즌2는 엘사와 안나가 싸우는 건가요?
왜 등 돌리고 있잖아요. 지금 마주 본 것도 아니고.
지금 포스터 속을 잘 보면 안나가 엘사를 째려보고 있어요.
진짜?
이거
그리고 그 세 명이 이제 포스터 나왔으니 삼각관계.
무슨 일이에요? 이거 무슨 일이야?
이 삼각관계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얘기죠.
우회전 삼각관계요?
네.
저거
결혼하지 않았어요?
서로 뺏고 뺏기는.
안나랑 크리스토퍼랑 결혼했잖아.
그건 모르는 일이에요.
<laughs> 저 같으면 크리스토퍼?
끝까지 가봐야지.
크리스토퍼? 저도 안 가져요.
뺏고 뺏기는 그런 치정
스벤 두 명 가져요?
아, 스벤 저도 안 가져요.
관계가.
제가 갖는 거 only 올라프. 이렇게 하면 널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
올라프랑 찜질방 가면 오잖아.
야, 너네 그거 몰라? 그 올라프 뮤비에 여름에 있는 올라프 튜브 앉아가지고 여름이 좋아 하는 올라프 노래가 있어요. 한번 보세요.
진짜요?
또 걔 억울하게 만드네. 찾아보세요. <laughs>
여름이 오면 과연 어떨까 상상해보곤 해요.
좋아요.
새로운 도전이야.
왜냐고? 동심으로 돌아간 것 같거든. 근데
근데 엘사가 빨간 내복을 입는데요.
엘사도 사람인데
<laughs> 아니 이번에 컨셉이 그거래.
춥지. 안 춥겠어?
내복 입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럼 올라프한테 입힐 수 없잖아요.
엘사도 사람인데.
올라프한테 입히면 녹아요. 너무 따뜻해서. 그러니까 사람이 입어야죠. 맞는 말 아닙니까? 스벤이다. <laughs>
스벤입니다. 스벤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오늘 특별 게스트로 스벤이 출연하신대요. <laughs> 빰빰빰빰.
헤이, 크리스토퍼.
빰빰빰빰. 빨리 시계 사주지. 시계 사야지.
시계 사준다며 햄.
시계 사러 가야지. <laughs>
간직해보래.
와, 간직할 수도 있대.
전송하기.
뭐야, 이거 다운 돈을 내야 되는 거구나.
취소, 취소, 취소.
아, 안 나왔네. 다 나왔대요?
잠깐, 영화 보기 전에 시간 확인은 필수.
Few moments later.
아저씨, 뭐라고요? 다시 말해보세요.
재밌었어요.
아까는 무슨 애들 영화 아니고 어른 영화 같다면서요?
아니요, 재밌었어요.
마음이 이렇게 전부 치듯이 바뀌냐? 재미없다며.
<laughs> 네, 재미없었어요?
재미있었어요. 있었?
재미있었어요? 재미있었다고 합니다. 이거 다 팔렸어요. 왜냐면 <laughs> 너무 예뻐요.
몸짓만 아파, 몸짓만 아파.
몇 시에 받아갈 거야?
우리 이제.
이거 배달해 주시는 거 아니었어요? 배달의 민족 아니세요? 취소 불러.